과학자들이 시금치 잎에다 심장 조직을 키운다고 합니다. 아마 뽀빠이가 정답이었나 보네요. 연구원들은 현재 오랫동안 영양소가 풍부한 수퍼푸드로 각광받았던 시금치를 팔딱팔딱 뛰는 인간 심장 조직으로 성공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미국 메사추세츠 우스터 폴리테크대학 과학자들은 세제로 시금치 잎을 씻어 시금치의 세포를 제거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시금치의 수관계는 보존이 되고, 여기에다 연구원들이 심장 조직을 뿌렸습니다. 며칠 후 시금치 잎이 심장처럼 뛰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후 시금치 관다발을 통해 염료를 배출시켰습니다. 그들의 말에 따르면, 이는 시금치가 혈액을 운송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개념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연구원들은 미래에는 시금치를 손상된 심장 조직으로 이식을 함으로써 심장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을 치료하는 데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